십구 일 지금 저희가 고사리 종근 작업 중입니다. 여기는 오늘 바람이 좀 부네요. 사월 십구 일 고사리 종근이 약간 황토 땅이라서 이게 잘 살 거예요. 마디가 살아있네, 황토 땅이라서. 마디 부분에서 눈점이 있어가지고 고사리 보시면 고사리가 품종이 좋아요. 굵고 큰 고사리예요. 저기 저 품종입니다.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고사리, 굵은 고사리예요. 이거 지금 뻗어 나온 거잖아요. 품종이 중요해요. 굵고 크잖아요. 이렇게 사람 손을 이렇게 보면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사리입니다. 고사리는 부드러운 부분 딱 꺾으면 돼요. 이렇게 크잖아요. 먹고사, 오리지널 먹고사리입니다. 품종이. 제가 끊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끊어가 폈습니다. 고사리 종근이 아주 좋아요.